안녕하세요. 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. 자, 오늘 신박한 다이소 물품을 하나 들고 왔어요. 이거 수저예요. 이거 애기들 사료 이렇게 주는 수저인데 이게 보면 옆, 옆에 이렇게 있잖아요. 이거 이, 이 홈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잠깐만요. 애기들 사료 주머니 보시면 이렇게 끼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끼울 수가 있어요. 옆에 보이시죠? 그래서 이 수저 부분이 땅에 닿-, 먼지가 타지 않게, 바닥에 닿지 않게 이렇게 공중부양 할 수가 있는 템이라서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나 이천 원 주고 샀나는 지금 확실하게 기억이 안 나요. 영수증을 봐야 될 것 같고요. 괜찮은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잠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, 봉지째 해도 되고 이거 말고 이제 그 급식소 길고양이들 밥 줄 때는 벌크로 사거든요. 근데 그때는 이제 소분을 하죠. 여기 이제 어, 일 점 오 리터 음료수 먹고 먹은 걸로 소분을 하는데 요런 거는 이제 벌크로 안 팔아요. 그래서 조금 조금하게, 어, 얘네가 확실히 영양 밸런스가 너무 괜찮고, 어, 로얄캐닌을 먹였을 때랑 안 먹였을 때 애들의 모질이 상태가 워낙에 차이가 있어서 이거를 약간 토핑으로 얹어서 주고 있어요. 그래서 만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핑 위주로 <laughs> 먹는 식습을 하긴 하는데 그래서 추천받은 게 핏입니다. 어, 좀 다이어트용으로 좀 도움이 될까 해서 구매를 했고요. 이 두 녀석 다 좀 운동을 안 해서 뭐 지들끼리 레슬링을 하니까 캐티를 살까 말까 했는데, 어, 당장은 아니더라도 여유가 되면 캐티를 해서 좀 운동도 좀 많이 하게 하고 겨울이니까 좀 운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 다이소에서 이거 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 솔직히 기억 안 나거든요. 그 정도 하니까 이렇게 봉지에다 끼워서도 쓰실 수 있으니까 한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